올리브영 가면 꼭 사야 하는 베스트 아이템 열 가지를 승무원 미스트로도 유명한, 와, 제품력에 미쳐서 진짜 대박 아이템입니다. 오늘 영상 완전 no광고 제 인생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미소정입니다. <laughs> 오늘은 올리브영 가면 꼭 사야 하는 베스트 아이템 열 가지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진짜 대박인 아이템들만 모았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 아이템으로 개털을 비단결로 만들어주는 대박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커리실 뉴트리션 소프트 데일리 트리트먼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고데기도 자주 하고 염색 탈색까지 한 머리여가지고 진짜 어마어마한 개털이거든요. 빗질이 안 될 정도예요. 그래서 웬만한 트리트먼트를 사용을 해도 머릿결 복구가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나는 이미 끝난 머릿결이구나. 아, 이거 되돌릴 수 없나 진짜 고민이 많았는데 이 제품을 쓰고 나서요, 와, 비단결을 맛봤어요. 마치 헤어샵 가가지고 머리 트리트먼트 비싸게 관리받고 온 딱 그런 머릿결을 만들어주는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머릿감을 마시다요. 진짜 대박 좋아요. 그리고 이게 좋았던 게 저처럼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트리트먼트 오래 방치 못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샴푸하고 나서 물기 쫙 짜준 다음에 일, 이 분 정도만 있다가 헹궈주면 진짜 비단결로 머리를 만들어줘가지고 진짜 이거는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제품입니다. 이거 대박 좋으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짱이에요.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아이템부터 너무 극찬을 해서 이거 광고 아닌가 싶으실 텐데 오늘 영상 완전 no광고 제 인생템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아이템으로 향이 진짜 좋은 바디 미스트를 가지고 왔어요. 바디 판타지 바디 미스트고요. 향은 퓨어 소 판타지입니다. 향이요, 진짜 상쾌하고 깨끗한 비누향이에요. 그래서 비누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머리 찌르는 그런 지독한 향이 아니라 되게 은은한 비누향이에요. 그래서 바디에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데요. 저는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몸에 뿌려주면 향이 진짜 오래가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저녁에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 그냥 향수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진짜 가성비 갑 아이템입니다. 이게 또 바디에 발라도 끈적거림 없이 되게 산뜻한 제형이어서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고, 그리고 머릿결에 뿌려주잖아요. 그러면 향이 더 오래가요. <laughs> 이거 머리에 뿌려줄 때마다 샴푸 정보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진짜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여러분 이거 꼭 써보세요. 너무 좋아요. 세 번째는 뿌려도 뿌려도 건조해지지 않는 대박 미스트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인데요. 가까이서 보면 제형이 좀 특이한데 위에 오일층이 있고 수분층이 밑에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흔들어서 사용을 하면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얼굴에 축축축 뿌려주면 됩니다. 어, 이게 오일이 살짝 들어가 있다 보니까 건조함이 없고 딱 유수분 밸런스를 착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보통 미스트들은 뿌리고 나면 이제 수분이 증발해서 피부가 건조해지잖아요. 이거는 진짜 전혀 그럴 일이 없어요. 그리고 오일층이 섞여 있다 보니까 유분감이 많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전혀 유분감 없고요. 그냥 산뜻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건조하지 않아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만큼 촉촉하다 보니까 승무원 로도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미스트 어떤 거 살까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는 요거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제품으로 마스크 묻어남이 거의 없는 쿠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네즈 레오 쿠션 매트 제품이고요. 케이스 미쳤죠? <laughs> 케이스 때문에 반해서 사용을 했는데 와, 제품력에 미쳐서 계속 계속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 제품으로 오늘 메이크업을 했어요. 수정 화장 하나도 안 한 지금 열 시간이 지난 피부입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피부 표현 미쳤죠? 지금 제 피부가요, 프라이머, 컨실러, 파우더 아예 안 했고요. 수정도 안 했고요. 그냥 이 레오 쿠션 바르고 열 시간이 지난 피부 상태입니다. 심지어 제가 아까 마스크를 끼고 밖에 나가서 감자탕도 먹고 왔어요. <laughs> 근데 묻어남도 진짜 아예 없어요. 피부 표현이 미쳤어 미쳤어. 대신 이 제품을 사용할 때 이게 매트한 제형이다 보니까 스킨케어를 촉촉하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고 나서 사용을 해야 하고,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 찍은 양으로 톡톡톡 발라주고 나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컨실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루나 롱래스팅 팁 컨실러예요. 이게 되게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아요. 게다가 지속력까지 너무 좋더라고요. 요즘에는 제가 이 컨실러밖에 안 쓰고 있는데 이게 제가 잡티가 좀 진해요. 그래서 웬만한 컨실러로는 커버가 잘 안 되는데 이거는 커버가 되더라고요. 대신 저의 팁은 제 피부톤보다 한 톤 어두운 컬러로 사용을 한다는 점. 제가 피부가 밝은데 이거는 이 호 내추럴 베이지 컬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커버가 조금 더 잘 되더라고요. 피부 상태가 안 좋을 때 사용을 해도 촉촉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잘 먹고 진짜 잘 쓰고 있는 컨실러라서 가지고 왔지롱. 여섯 번째 제품으로 모나리자 눈썹도 살려주는 브로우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클리오 킬브로우 제품인데 와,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요즘 메이크업 찍을 때마다 이거밖에 안 썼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메이크업 한 지 열 시간이 넘었다고 했잖아요. 눈썹도 그린 지 열 시간이 넘었는데 이걸로 그렸거든요. 지워진 거 하나 없이 눈썹이 잘 살아있죠. 여러분, 제 눈썹 아시죠? 저 눈썹 진짜 없는데 <laughs> 이걸로 그리니까 눈썹 숱이 되게 많아 보이는 사람처럼 보이죠? 그리고 색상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브로우가 진짜 잘 그려지고요. 또 뒤에 스크류 브러쉬까지 달려있어가지고 너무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어서 아이브로우는 진짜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일곱 번째 제품으로 잘 지워지지 않는 틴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에뛰드 픽싱 틴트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삼 호 멜로우 피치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봄 웜 톤이신 분들은 무조건 쟁여야 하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손으로 블렌딩해도 너무 예쁘고 손에 남은 여분으로 블러셔로 쓰잖아요? 그건 대박 예뻐. 어떡해. 너무 좋아요. <laughs> 진짜 이거는 활용도가 너무 좋고 딱 픽싱이 되면 먹을 거를 먹어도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외출할 때 진짜 잘 쓰는 틴트입니다. 이거 너무 예뻐요.
여덟 번째 제품으로 데일리 메이크업의 끝판왕 섀도우 팔레트를 가지고 왔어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고 칠 호 밀크 라떼 컬러입니다. 여러분, 데이지크 팔레트는요, 진짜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예쁘게 색상이 잘 나왔어요. 그리고 발림성도 되게 좋은데 색상이 은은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저는 팔레트를 평생 하나만 써라 하면 저는 무조건 데이지크 밀크 라떼 팔레트입니다. 진짜 색조합이 좋으면서 글리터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음영 컬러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아홉 번째 제품으로 아이돌 속눈썹을 연출해주는 필리밀리 미니 속눈썹 고데기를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속눈썹 고데기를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컬링 유지력이 진짜 오래가요. 제가 마스카라 한 지도 지금 열 시간이 지났는데 컬링력이 되게 좋죠. 그래가지고 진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마스카라가 떡진 것도 되게 잘 풀어주면서 눈썹이 너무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청담샵에서 마스카라를 해주고 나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블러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그거를 이 고데기로 집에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대박 아이템입니다. 너무너무 편하고 속눈썹 연출이 쉬워가지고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드디어 마지막 제품인데요. 블랙헤드를 완벽하게 없애주고 클렌징을 깨끗하게 해줄 수 있는 필리밀리 멀티 실리콘 클렌징 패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은요, 제 클렌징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제품이에요. <laughs> 이게 가격이 육천오백 원밖에 안 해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요즘에 클렌징 그 실리콘 진동 제품 많잖아요. 그런 거는 가격대가 되게 비싸고, 또 제가 이 퀄리티를 좀 비교해보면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은 거예요. 가격도 저렴한데. 그리고 이게 손을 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딱 손을 껴가지고 내 힘에 맞춰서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앞뒷면이 달라요. 한 면은 되게 미세한 실리콘 돌기가 있고, 그리고 반대편은 조금 더 두꺼운 게 있는데 저는 이쪽은 잘 안 쓰고 엄청 부드러운 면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클렌징을 짜가지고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거품을 내줘요. 그리고 세안을 하잖아요. 그럼 너무 꼼꼼하게 세안이 되고 저는 자극이 없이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블랙헤드 관리할 때도 하면 진짜 대박. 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꼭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이거 진짜 대박 대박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올리브영 추천템 열 가지를 소개해보았는데요. 진짜 제 인생템들만 꽉꽉 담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